이준석 이재명과 일대일 대결, 김문수와 단일화 불가능 이라고 말했다는데, 개혁신당 이준석 대선 후보는 십이일 대국민 사기극에 가까운 단일화 쇼가 아니라 정면 돌파의 승부수를 던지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고 말했다. 이 후보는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팔십 년을 이어온 이 거대하고 부패한 양당 정치 체제의 균열을 내고 대한민국 정치의 새 출발을 가능하게 할 정당은 개혁신당뿐이라며 이같이 밝혔다. 이 후보는 이번 조기 대선의 책임은 분명히 국민의힘에 있다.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라고 우기는 세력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첫 번째라고 주장했다. 이어 당대표 하나 지키겠다고 수십 번의 탄핵과 불체포 특권을 악용하고 사법부까지 겁박하는 세력에게도 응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국민은 목소리를 높인다며 민주당도 함께 겨냥했다. 이 후보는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를 새롭게 다시 짜는 선거라며 양당이 서로 정권을 주고받는 정권 교환이 아니라 정권 교체가 이뤄져야 한다는 것이 이번 대선의 시대 정신이라고 강조했다. 이 후보는 회견 후 기자들과 만나 이번 대선이 이재명 대 이준석 구도가 되기 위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단일화하는 방향은 열려있느냐는 질문에 그런 단일화 같은 것에 대한 움직임이 유권자에게 매우 우려를 낳을 것이라고 답했다.